DEEPOWER G9 22 전기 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2000W의 강력한 모터와 48V 35H 배터리 덕분에 최대 속도가 50km/h를 넘고 주행거리도 31대 60km로 넉넉해요. 접이식 디자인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20인치 지방 타이어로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답니다. 두 사람까지 탈 수 있는 구조여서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겠어요. 다기능형 스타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나네요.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Nathaniel 전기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48V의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며 27.5인치의 크고 튼튼한 바퀴로 오프로드에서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어요. 소프트 테일 충격 흡수 장치 덕분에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최대 속도가 30-50km/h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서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돼요. 그리고 한 번 충전으로 60km 이상 주행할 수 있으니 장거리 여행에도 걱정 없겠죠? 두 명이 탈 수 있는 다기능형 디자인이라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에요. 정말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IDOTATA 접이식 산악전기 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1000W의 강력한 모터와 48V 20H 배터리 덕분에 최대 36마일/h의 속도를 낼 수 있어요. 특히 도시 통근이나 주말 산행에 적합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팻타이어 덕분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접이식 구조로 보관과 이동도 편리하답니다. 두 사람이 탈 수 있는 좌석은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좋고 최대 60km까지 주행 가능하니 하루 외출에도 걱정 없겠어요. 다기능형 스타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정말 추천드려요.